안녕하세요. 매곡고 생명과학 학생들, 선생님은 박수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어, 큰 이 단원으로 넘어갔습니다. 사람의 물질 대사, 그 중에 생명활동과 에너지, 그리고 생명의, 아, 세포의 생명활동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는 사십일 쪽입니다. 자, 세포의 생명활동입니다. 모든 생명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끊임없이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요. 그래서 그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화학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음, 생물체 내에서 효소의 도움을 받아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물질 대사라고 합니다. 어? 들어본 적 있다. 그쵸? 우리 앞에서 한번 다뤘죠. 그래서 물질 대사는 물질을 합성하는 반응과 분해하는 반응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물질을 합성하는 반응은 동화 반응이라고 하고요. 물질을 분해하는 반응은 이화 반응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죠. 자, 앞에 배웠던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동화 반응의 대표적인 예는 광합성, 이화 반응의 대표적인 예는 세포호흡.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동화 반응과 이화 반응을 이제 서로 비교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물질 대사는 크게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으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동화작용부터 먼저 할게요. 동화작용은 분자의 크기가 작은 저분자 물질을 엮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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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해서 분자의 크기가 큰 고분자 물질로, 어, 합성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분자들을 엮어 엮어 엮어야 되니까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 이것을 다른 말로 무엇으로 표현했죠? 흡열 반응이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이화 반응 한번 살펴볼까요? 이화 반응은 분자가 큰 고분자 물질을 분해해서, 그러면은 분자와 분자 사이에 그 결합들이 있겠죠. 이 결합들은 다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것을 다 끊어내는 거예요. 자, 이것을 끊어내면서 저분자 물질로 만듭니다. 그럼 그 갇혀있던 힘들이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방출되죠. 이것을 우리가 어떤 말로 표현했습니까?
네, 발열 반응이다 라고 합니다. 발열 반응. 자, 우리가 앞에서 그래서 어, 대표적인 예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동화작용은 광합성, 이화작용은 세포호흡 이런 것도 있다고 했죠. 또 다른 예가 있을까요? 또 다른 예. 어, 동화작용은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합성해 나가는 단백질 생합성 이런 것도 포함되겠죠. 이화작용에는 내가 큰 분자의 녹말을 섭취했는데 우리 세포로 흡수될 때까지 분해하는 과정, 소화. 소화가 이화작용의 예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예들은 굉장히 많다는 거 어, 나중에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그래프로 표현을 해놨네요. 물질 대사 과정에서 에너지의 출입입니다. 가로축은 반응의 진행, 세로축은 에너지고요. 반응이 진행될 때, 자, 동화작용입니다. 반응물이 원래는 분자의 크기가 작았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낮은데 동화가 되어서 에너지가 큰 물질로 생성물이 되었어요. 그렇다는 것은 당연히 에너지가 흡수되어서 이렇게 큰 분자의 에너, 물질이 됐다는 거죠. 반면에 이화작용은 반응물이 에너지가 커요. 분해가 되어서 만들어진 생성물은 에너지가 작아요. 그럼 여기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들은, 에너지들은 다 빠져나왔겠죠. 그래서 이것은 에너지가 방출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동화와 이화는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고요. 공통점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 생체 내에서 일어나는 반응이고 낮은 온도에서 빠르게 진행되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누가 관여한다? 효소가 관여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효소가 뭐였죠? 효소는 생체 촉매이고요. 화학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특징이 있고 단백질이기 때문에 열과 피에이치의 변화에 매우 민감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세포호흡과 에너지입니다. 자, 앞에서 어, 대표적인 예 중에서 이화의 대표에서 세포호흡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우리 몸에서 세포호흡이라는 장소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 여기 빈칸을 메꿔야 되겠다. 빈칸. 자, 세포 내에서 영양소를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뭐라고 한다? 네, 세포호흡이라고 합니다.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장소는 두 군데예요. 한 군데는 세포질이고 다른 한 군데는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미토콘드리아. 자, 아마 중학교에서는 미토콘드리아라고만 배웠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세포호흡은 세포질에서 일 단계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미토콘드리아에서 대부분의 나머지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래서 세포질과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요. 이 전체 과정을 살펴보면 세포 안에 포도당이 들어왔어요. 자, 이 포도당이 세포질에서 한번 쪼개지고 난 다음에 어디로 들어갑니까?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갑니다. 자, 이때 미토콘드리아에서 꼭 필요한 물질이 있는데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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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산소기체죠. 산소가 반드시 들어가야지 미토콘드리아에서 세포호흡을 할 수가 있어요. 산소가 없으면 절대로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산소가 들어가면 이 포도당이 산소와 반응하는, 우리 산화라고 표현을 하죠. 산화를 해서 완전히 분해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되고요. 자, 이 포도당이라는 고분자 물질이 저분자 물질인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되면서 에너지가 튀어나오겠죠. 그쵸, 맞아요. 에너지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을 밑에 이제 화살표로 잘 표현을 했고, 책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자식으로 표현을 해놨죠. 선생님의 여기 자료에는 이제 간단하게 표시를 했으니까 책에 있는 상세한 부분을 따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포도당. 포도당이 산소와, 여기서 물도 포함됩니다. 물과 반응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와 물로 완전히 분해가 되고 에너지가 방출이 된다. 이게 지금 세포호흡의 전체 과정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이 에너지의 형태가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라는 거죠. 하나는 에이티피라는 물질이고 하나는 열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전체 포도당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완전히 분해되어서 튀어나온 에너지는 그 중에 사십 퍼센트는 에이티피에 저장이 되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열에너지로 체온을 유지한 후에 우주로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티피라는 화학물질이 남게 됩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우리의 에너지원이죠. 자, 그러면 도대체 에이티피가 뭐지? 뭐야? 에너지라며. 열도 아니고 형체가 있는 건가? 자, 고민하게 되죠. 에이티피는 하나의 분자입니다. 포도당도 우리를, 우리가 에너지라 부르잖아요. 포도당도 하나의 분자죠. 에이티피도 하나의 분자입니다. 그럼 도대체 에이티피가 왜 에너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재 사십이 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세포호흡과 에너지. 생명활동에 이용되는 에너지의 저장물질 또는 에너지 전달물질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에이티피라고 합니다. 자, 에이티피 왜 에이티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분자의 그 약자입니다. 음, 살펴볼게요. 여기 에이티피가 있네요. 에이티피는 아데노신 삼인산이라는 이름을 앞글자만 따온 거예요. 분자를 살펴보면 중간에 리보스라는 오탄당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아데닌이라는 것이 붙어서 이 아데닌과 리보스가 합쳐진 부분을 우리는 아데노신이라고 부릅니다. 아데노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P 동그라미가 세 개가 결합되어 있죠. 이것을 인산기라고 부르는데 이 인산기는 피오포 마이너스입니다. 이것을 아마 영어로 하면 phosphate라고 부르는데요. 그래서 요거가 세 개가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가 결합되어 있는 거. 그래서 세 개라서, 세 개라서 접두어로 tri를 쓰거든요. 트라이앵글의 tri요. 그래서 에이티피의 T가 세 개란 뜻이에요. 인산기가 세 개. 다시 얘기하면 에이티피는 아데노신에 인산기가 세 개가 붙어서 에이티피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아, 그럼 에이티피가 화학 분자구나. 근데 이게 왜 에너지지? 이게 왜 에너지일까? 자, 이게 왜 에너지냐면 여기 인산기와 인산기 사이에 강력한 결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고에너지 인산결합이라고 불러요. 고에너지 인산결합. 이 고에너지 인산결합을 끊어주면 여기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튀어나오면서 사용되겠죠. 자, 그래서 봅시다. 이 에이티피를 에이티피 분해 효소가 작용하면 인산기 한 개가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장돼 있던 에너지가 튀어나가죠. 그, 에, 그 에너지의 양은 칠 점 삼 킬로칼로리 per 몰이에요. 칠 점 삼 킬로칼로리 per 몰의 에너지가 이제 튀어나오게 되고, 이게 실제 모든 생명 활동에 사용되는 에너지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생명 활동에 포도당을 쓸 수가 없어요. 아미노산을 쓸 수가 없어요. 지방산을 쓸 수가 없어요. 모든 생명 활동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에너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에이티피라는 거고, 모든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어, 유기물 에너지 덩어리들은 어떻게든 분해되어서 세포호흡을 거쳐서 결국 에이티피라는 물질로 다 바꿔놓고 그 에이티피를 실제로 모든 생명활동에 사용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밑에 화학식을 보게 되면 에이티피가 에이디피와 인산기로 분해가 되면 에너지가 방출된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티피가 뭔지 정확하게 알겠습니까? 에이티피는 생명활동에 직접적으로 사용되는 에너지의 형태입니다. 이것을 사용할 때 인산기를 떨어뜨려서, 한 개를 떨어뜨려서 그때 튀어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모든 생명활동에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렵습니까? 그런데 재밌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선생님이 한 말을 조금 더 그림으로 잘 표현을 해놨거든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에너지의 전환과 이용. 우리가 포도당을 섭취를 했어요. 이 포도당은, 어, 세포 내에 들어와서 세포호흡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분해가 되죠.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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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가장 작은 형태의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가 되죠. 이때 포도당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들이 다 어디로 갔느냐? 이 에너지들은 다 에이디피와 인산기를 합성하는 데 사용되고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데 사용됩니다. 그럼 결국 이 포도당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는 에이티피의 사십 퍼센트가 저장이 되는 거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열로 나가고.
그쵸? 그러면 에이티피가 많이 만들어졌어요. 이 에이티피는 우리 모든 생명활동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에이티피가 에이디피와 인산기로 분해되면서 에너지 한 개당 칠 점 삼 킬로, 아, 한 개가 아니라 일 몰당 칠 점 삼 킬로칼로리 에너지가 발생하죠. 이 에너지가 우리 모든 생명활동에 다 사용된다는 거죠. 이해했습니까? 네. 어, 그러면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개념을 한번 정리를 할게요. 여기서 세포호흡은 우리가 이화라고 배웠습니다. 그쵸? 그래서 포도당의 입장에서 이화입니다. 그쵸? 그래서 포도당이 큰 분자가 작은 분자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되는 과정이라서 이화죠. 근데 이 과정에서 에이티피는 합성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에이티피의 입장에서는 따로 질문을 한다면 동화인 거죠. 작은 분자인 인산기와 에이디피가 합쳐져서 큰 분자인 에이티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해했습니까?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세포호흡 과정은 큰 틀로 봐서는 이화가 맞아요. 포도당의 입장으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와서 시험 문제에 이 과정에서 에이디피와 인산기가 만나서 에이티피가 되어서 많이 만들어진다 라는 거, 이 장면에서는 동화죠. 에이티피를 만드는 과정이 동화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한번 어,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보고 참고해보고 시험 문제 나오면은 헷갈리지 않도록 어, 학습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이제 세포호흡을 이제 굳이 나누, 나누면 또 산소호흡과 무산소호흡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산소호흡은 산소가 필요한 호흡, 어, 호흡이고 무산소호흡은 산소가 필요 없는 호흡입니다. 어, 선생님이 앞에서 음, 세포호흡은 두 군데에서 일어난다 그랬죠. 세포호흡의 장소는 세포질과 미토콘드리아다. 미토 뭐 빠졌네.
음. 여기서 산소가 반드시 필요한 곳은 여기죠. 미토콘드리아. 산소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거는 산소가 필요 없습니다. 그럼 세포질에서는 산소가 필요 없이 이 에이티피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삼십육 에이티피를 만들어낼 수 있고, 그래서 총 몇 개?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산소가 충분하다면. 자, 그걸 이해하고 내용 들어갈게요. 그러면 산소호흡은 산소가 풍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양소가 이산화탄소와 물로 완전히 분해, 어떻게? 완전히 분해된다는 거. 어, 더 이상 분해가 일어나지 않죠. 완전히 분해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소는 세포질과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요. 그럼 에이티피는 생성량이 다량으로 서른여덟 개가 만들어지고요. 이때 이것을 그림으로 잘 표현했는데 포도당 한 분자가 어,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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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작아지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산화탄소와 물로 완전히 쪼개지면서 각 단계마다 에이티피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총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게 산소호흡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어, 산소가 없는 환경이라면 생명체는 산소호흡을 하지 않고도 일단 에이티피를 얻어야 되죠. 그래서 무산소 호흡을 하는 생명체가 있어요. 무산소 호흡을 하는 생명체는 세포질에서만 세포호흡이랍니다. 어? 아까 배웠던 거. 어, 세포질에서 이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거. 네. 그래서 포도당 한 분자를 가지고 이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되게 적죠. 맞아요. 근데 이렇게라도 해야지. 이렇게라도 해야지 에이티피를 얻어서 살 수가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소량의 에이티피를 만들어냅니다. 맞아요. 어, 아파트로 쓰면 안 되지. 에이티피. 자, 그래서 포도당 한 분자가 산소가 없으니까 조금만 분해되고 분해 산물이 남아요. 그것도 고에너지로 중간 산물이 남게 됩니다. 에이티피는 조금만 만들어지고 이것을 불완전 분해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예가 알코올 발효. 어떤 생명체? 효모. 효모는 산소가 없는 경우에 이렇게, 어, 그 알코올 발효를 해서 소량의 에이티피를 얻고 중간 산물인 알코올을 만들어냅니다. 또 하나의 예가 있죠.
젖산 발효. 음. 사람의 경우, 아, 이 젖산을 유산이라 표현하긴 하는데, 사람의 경우 근육에서 격렬한 운동을 할 경우에 근육 조직에 있는 산소를 갑자기 다 쓸 수가 있죠. 그때 산소가 없어도 운동은 해야 되니까 세포질에서 젖산 발효가 일어나요. 이 에이티피를 넣는 거죠. 그러면 근육에 젖산이 쌓이게 되는데 이것을 피로물질이라고 합니다. 이 피로물질 때문에 많이 피곤하죠. 그렇지만 산소가 공급되면 다시 세포호흡으로 인해서 완전히 분해가 되어서 어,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산소호흡과 무산소호흡을 비교를 해봤네요. 여러분도 어, 공부할 때 따로 비교를 분석할 수 있도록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설명은 다 끝났고 이제 뒤에 있는 관련 문제들을 풀어서 학습을 마무리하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어, 이렇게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포호흡과 소화, 순환, 호흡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